가정적이라서 집 부인하고 자식들밖에 모르던 그분이 이제 4.3 사건이 돼가지고 죄 없이 이제 끌려가 가지고 이제 그 마산형무소에서 돌아가시니까 저는 오늘이라는 날을 이제 나이가 들면서 내 죽기 전에 무죄 판결을 한번 내렸으면 이 생각밖에 하질 않았습니다 이것저것에 옛날에 4.3 사건 지난 거는 누구나마 다 그냥 역경을 이제 딛고 지나가고 좀 힘들게 지났지만은 죄 없이 어디고 <laughs> 이제 말도 못하겠네. 그 깜빵에서 그 죄 없이 우리 아버지도 그냥 거기서 돌아가셔서 시체를 모셔와서 여기서 묻었습니다. 근데 어쨌든 오늘은 이제 좀 이렇게 좋은 판결을 내려가지고 오늘부터는 예, 다리를 뻗고 잠자게 됐습니다. 아무튼 감사합니다. 예. 옛날에 4.3 사건은 고생 안 한 사람이 없고 4.3 사건 모르는 사람들은 우리한테도 빨갱이 무슨 거 진짜 어릴 때에 그런 이런 얘기를 많이 듣고 살았습니다. 근데 그거는 옛날이고 어쨌든 이렇게 무죄 판결을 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거 끝났습니다.
혹시 아버님 사진 갖고 계십니까?
예?
사진 혹시 가지고 있는 거 없지?
예, 사진 가져왔습니다.
그 사진 없지?
가지고 계십니까?
왜 사진?
네, 다행이네요.
여기 있어.
알겠습니다.
아니, 그거 안 말고.
아버님 사진 혹시
사진도 없고 옛날 불 다 타버리니까 속옷 집이고 <laughs> 전부 타버려가지고 집에 하나도 없는데 그 법원 그 멋에 그 이제 그 뭐가 왔습니다.
그건 사진이 아니네. 그건.
그거 처음 그거 사진도 한 장 넣었습니다.
아버님이.
어쨌든 감사합니다. 오늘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. 예.